원자력 발전과 원자폭탄의 비교. 원자력 발전소를 움직이는 천연연료 우라늄. 우라늄을 구성하는 중성자에는 다양한 동위원소가 존재합니다. 이들 동위원소 중 우라늄 235와 우라늄 238을 저농축 또는 고농축의 방식에 따라서 원자력 발전에 사용되는 연료가 되기도 하고 원자폭탄에 사용되는 연료가 되기도 합니다. 원자력 발전은 우라늄 235가 약 2에서 5%로 이루어진 저농축된 우라늄 원료를 사용하는데 핵분열 조절용 제어봉을 통해 분열 반응을 인위적으로 일정 유지 또는 중지할 수 있습니다. 에너지를 장기간 조금씩 발생시키는 원리로 안전하게 제작된 원자로 속에서 핵분열을 통해 310도씨의 물을 끓일 수 있는 열을 발생하여 에너지를 생성합니다. 반면 원자폭탄은 우라늄 235가 약 90%로 이루어진 고농축된 우라늄으로 폭발하기 쉬운 용기 안에서 한꺼번에 연쇄적으로 확산되는 핵분열 반응을 이용한 무기입니다. 또한 폭발 시 질량 임계치를 넘어서 자발적으로 핵분열 반응이 일어나 순간적으로 폭발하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제어가 불가능합니다. 우리에게 꼭 필요한 원자력 발전은 저농축 우라늄을 사용하므로 원자폭탄처럼 폭발할 수가 없습니다. 알코올 램프에는 불이 붙지만 맥주는 알코올 함량이 낮아서 불을 붙일 수 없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.